준비수 안녕하세요 깐니가입니다 가무리 아 사람은 한국 사람처럼 라면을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식당에서 한국식 라면 먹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미하세우 미하세우 미하야한국식 라면 m b 요 아, 뭐어 제가 이거. 미하, 봉, 거. 미하, 봉, 거. 미하, 거. 시하 거. 미하, 거. 미하, 거. 미하, 거. 미하, 거. 거. 기멍 거. 거. 미하, 거. 미하, 거. 미하, 거. 미 몇 급? 먹을까요? 아, 몇 급까지? 아몇 급까지 있어요? 네, 급. 끝. 라면에 급이 있어요? 네, 있어요. 빈짜비 쏜검 라드 러코나 엄빨 검다. 네, 게 네. 제일 매워요. 아, 제일 매워요. 네. 그럼 까니까는몇급 시킬 거예요? 어, 5 급? 7 급? 급? 아니요 너무 매워서 못 먹어요. 급.

아니까지도 머리 아플 때 <laughs> 이마에다가 파스 붙여요? 아니요. <laughs> 그냥 약 먹고 푹스피고쓰면 돼요. <laughs> 네. 어 라면 왔어요. 면이 아주 크네요. 네. 한번 국물 먹어볼게 내가. 네. 어, 드셔보세요. 음 어, 뜨거워요, 선. 되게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다. 저 어, 한국 라면은 이런 국물 맛이 없어요. 음. 그렇게 많이 안 매운데? 근데 뭐 끝으로 매울 것 같아요. 점점 매워져요? 네네, 점점 매워져요. 어... 제거 소고기 라면, 소고기 미 헐새울. 이게 1단계였나? 네. 1, 1단계? 1단계? 국물만 먹어봐야지. 응. 네요. <laughs> <nt> <laughs> 음. 간. 루틴이먼파 a 이 이렇게 할 그런 적은 이게 면은 한국 라면이 많은데 국물은 전혀 한국 맛이 아니에요. 네, 좀 달고, 어, 네. 좀 달고, 네. 그래요. 근데 이거 지금 캄보디아에서 엄청 인기 있다고요? 네, 네. 백님 클랑에. 네, 백님 클랑. 박사 카차나멘트. You like Korean n o o d l e Yes, I like Korean noodles. Oh, uh, why do you like? Because t a s t e The taste is very good and it's spicy i like spicy, spicy stuff. Oh. Tắc sốt so với khăn chú em không nhớ đâu không nhớ không nhớ không nhớ không nhớ không không អ <I ន mean ្តរការថានេះគេដ uh <-huh> ាក់ច្រឡមទេល uh -huh ោកពូអូលោកគ្រូមើលតាខខ្លាំងមែនតើអូប៉ាមីម៉ាលីននៅស្អតតាមមីម៉ាលីនអើយតាម 지만 맛있어요. <laughs> 맵지만 괜찮아요. 아니, 국물이 이 식당에 와본 한국 사람들이 국물이 너무 맛없다. 한국 라면 같지 않다라고 하던데 제 입맛은 맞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<laughs> 이 야, 새우가 진짜 큰게 들어가 있네요. 근데 그럼 무슨 미있 본껌 맛는 뭐잔 하면 안 네. 나는 이렇게 랍스타 넣어주면 최소한 만원 하지 않을까? 네. 8천 원 할까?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는 무슨 음식을 보여드릴까요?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. 준비 브리요 안녕히 계세요.